안녕하십니까, 설쌤입니다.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봄을 맞이해서 유치원에서도 꽃씨와 모종들을 많이 심는데요. 오늘은 꽃화분을 완성해요 라는 게임을 제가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프린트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색칠이 안 된 프린트고 하나는 색칠이 되어 있는 프린트예요. 이거를 그냥 사용할 수도 있고요. 내가 예쁘게 색칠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프린트물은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세요. 자, 여기 먼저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제 드디어 게임판이 완성이 되었어요. 게임판 2개와 꽃과 나비, 주사위 이렇게 필요해요. 제가 게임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명의 친구가 이 주사위를 번갈아 가면서 던질 건데요. 이 주사위에는 이렇게 스마일이 있어요. 이 스마일은 친구들이랑 같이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스마일이 나오면 한번 쉴 수도 있고, 아니면 스마일이 나오면 내가 붙이고 싶은 것을 붙일 수도 있어요. 아이들과 같이 규칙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던져서 꽃이 나왔어요. 빨간 꽃이 나왔어요. 그러면 빨간 꽃을 붙여볼게요. 자, 스마일이 나왔어요. 저는 스마일이 나오면 아무거나 제가 붙이고 싶은 걸 붙일 거예요. 나비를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화분에 꽃과 나비가 먼저 가득 찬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고요. 봄단원에 사용하면 좋을 교구예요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멋진 만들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